네, 영일만토크 시간입니다. 이번 시간은 포스코의 정체성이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18일입니다. 현재 베트남 참전 전후에 대한민국 월남전 참전자 회원과 시민 등 1,500여 명이 서울 포스코센터 앞하고 최종 회장 자택 인근에서 아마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. 이들은 이제 베트남 전우들의 피땀으로 세워진 포스코가 다음 세대의 행복과 다음 세계 번영을 추구하는 국민기업으로 또 철강산업 경제 발전에 기여하는 기업으로 바로 설 수 있도록 포스코의 쇄신을 촉구했다고 합니다. 설 연휴 지나서 아마 최종 회장과의 면담도 예정돼 있는 걸로 좀 전해지고 있습니다. 지난해 우리 포항하고 포스코 그룹이라고 해야 될까요? 아니면 포스코의 경영진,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최종 회장과의 어떤 갈등이 좀 심했다고 보여집니다. 직접적으로는 지금 이제 포스코 지주사인 홀딩스의 본사 이전을 포항으로 이전해야 되는 게 있고요. 또 미래기술연구원의 본원도 포항으로 옮기겠다는 약속을 한 상태고, 그 다음에 지역과의 어떤 상생, 투자 사업을 많이 하겠다. 이제 그런 약속에 대해서 지금 시한이 3월까지니까 거의 한 두 달 정도 남았다고 봐야 되는데, 그런 것이 작년에 약속만 해놓고 별다른 추진이 없었다, 이런 불만들이 지역에서 많이 있었고, 또 그런 게 사실 지금 두 달밖에 안 남은 상황인데 이게 어느 정도 좀 추진되고 있는지도 별로 이렇게 알려지는 것도 없고, 또 포스코의 어떤 그런 의지가, 약속을 지키겠다는 의지가 좀 없는 것이 아니냐, 그런 어떤 지적들이 많이 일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제 그런 걸 떠나서 이제 작년에도 그랬지만 이제 특히 이제 우리 포스코 그룹이 포항에 대한 어떤 소외라고 할까요? 또 더 직접적으로 말하면 어떤 최종 회장님과 좀 뭔가 이강덕 시장과의 어떤 갈등이라고 할까요? 그런 문제들이 계속 되어 왔고, 그런데도 불구하고 최종호 회장이 한 번도 이강덕 시장을 만나지도 않았고, 또 포항제철소에 몇 번씩 이렇게 내려오기도 했었지만 시민들과의 만남도 또 언론과의 소통도 사실은 없고, 어떤 시민과의 어떤 소통 노력이 없었다는 점에서 포항 시민들이 많이 좀 서운해하고 있고, 불만을 좀 제기하고 있고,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
이제 포스코라고 하면은 뭐 이제는 우리 포항뿐만 아니라 포항 광양을 떠나서 사실은 우리나라의 대표 기업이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 뭐 민족 기업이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세계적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여러 가지 뭐 외형적인 성과나 그런 점에서는 많은 또 그런 성과를 낸 것이 사실이고 그 위상도 사실 높아졌지만, 우리 이제 포항하고 우리 포스코 그룹과의 어떤 관계는 많이 소원해지고 갈등 양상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이 과연 무엇 때문인가? 물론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한쪽만을 탓할 수는 없지만 사실 우리 포스코 경영진, 특히 수뇌부 쪽에 어떤 잘못은 없는지, 이런 거를 해결할 의지가 과연 있는 건지, 그런 노력들을 과연 했는지 이런 걸 한번 얘기하고 싶습니다. 특히 이제 포스코라는 건 이제는 이미 단순히 우리 포스코 직원들만의 회사가 아니고 거의 뭐 지역을 넘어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고, 또 회사 내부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게 단순히 현재의 직원분 또는 현재의 경영층, 현재의 수뇌부의 것이 아니라 사실은 창업 이래 지금까지 그 기간 동안 모든 근무했던 모든 직원분들, 모든 임원들, 모든 회장님들의 어떤 노력의 결과고 또 그분 모든 분들의 그 것이라고 생각한다면 현 경영층들이나 수뇌부가 과연 이렇게 지역과의 갈등을 계속 이렇게 해결하지 않고 어떤 갈등이나 이런 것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 과연 이것이 잘하는 것인지 한번 촉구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새해 들어서 어차피 이제 또 주총도 이제 곧 열리고 하는 과정에서 좀 더 구체적이고 또 확실한 포스코의 어떤 변화와 어떤 개혁의 노력, 또 지역과 시민, 우리 포항 시민들과의 어떤 소통, 관계 개선의 노력을 좀 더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